예, 스승님께서는 우리 운명의 삼십 퍼센트는 자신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학업이나 일에 있어서 열심히 노력하면 많은 것 성취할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갑작스런 사고나 일들도 노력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또 사주의 이별수나 건강운이 안 좋게 타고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들도 노력으로 극복이 가능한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에, 에, 사주팔자를 우리는 다 타고나는데, 에, 제가 이제 강의에서 어, 삼십 퍼센트는 우리 힘으로 바꿔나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어, 자, 불변 에너지가 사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이 불변 에너지라는 말은 사주 여덟 글자는 딱 받는 순간 변하지 않아요. 자, 연, 월, 일, 시. 이게 두 글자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연, 월, 일, 시를 사주라고 말하는 거고, 이게 두 글자씩 이루어져서 팔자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어떤 분은 이 팔자가 다르고 사주가 다른 줄 아는 분도 있어요. <laughs> 똑같은 말입니다. 어, 사주라는 말하고 팔자라는 말은 똑같은 말이에요. 연, 월, 일, 시를 사주라 말하는 것이고, 이게 두 글자로 이루어져서 여덟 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주 팔자는 불변 에너지예요. 딱 받으면 그대로 있는 겁니다. 불변 에너지가 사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 불변 에너지라는 뜻은 이 여덟 글자 속에 뭐 원진살, 파살, 형살, 뭐 충살, 백호살, 뭐 역마살, 도화살, 어? 등등의 이런 살들이 들어있다면 이 타고난 그 살은 불변 에너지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이라는 말을 쓰죠. 대운, 해운, 운이라는 말을 쓰죠. 이 운이라는 것은 흘러가는 운이에요. 자동차가 있으면 어, 도로가 있지요. 이 도로가 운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동차는 이 사주 팔자 여덟 글자고 이 운이라는 건 도로다.
그러면 이 도로를 어느 도로를 내가 탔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이 차 운명이. 어, 자, 보세요. 시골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 타고 다니는 차하고 서울에서 신사적으로 국회사당 다니는 차하고 저 삼성그룹에 다니는 차하고 좀 다르죠. 어, 벌써 예, 도로 사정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차 운명이 있고 이 도로에 따라서 이 차 운명은 또 달라지는 거예요. 이 도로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 변화가 일어납니다. 즉 불변 에너지는 사십 퍼센트, 이 도로 사정, 운에 따라서, 대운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 대운까지 플러스 시켜서 잘 보세요. 사주 여덟 글자와 대운 플러스 해가지고 우리가 칠십 퍼센트 운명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 볼 때, 아, 당신은 대운이 좋다, 미래운이 좋다, 앞으로 사오십 대가 좋다 이런 말 쓰지요. 그건 바로 대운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대운은 대박을 말하는 게 아니고 십 년씩 바뀌는 운의 흐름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사주 여덟 글자가 도로를 잘 타고 가는지 보는 게 운이다. 그러면 사주와 운을 플러스 시켜서 우리는 칠십 퍼센트 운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대운할 때 운자를 쓰고 사주를 명이라 그래요. 그래서 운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사주팔자를 운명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운은 대운을 가리킨 말이고 운, 어, 사주 여덟 글자를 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명이라고 말한다. 그럼 여기서 운명이 바로 칠십 퍼센트 우리의 운세에 작용을 하며 우리 삶에 작용을 하며 우리 운명으로, 우리 운명으로 인정을 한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내 노력으로 바꿔나가는 것이다. 음. 이 칠십 퍼센트 운의 흐름과 사주의 명과 이 칠십 퍼센트 기운이 우리 일반적으로 국민들한테 칠십 퍼센트가 적용이 돼요. 똑같이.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칠십 퍼센트는 이 사주대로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칠십 퍼센트는 이 사주 타고난 대로 살고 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사주를 좀 벗어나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어, 나는 사주가 잘 안 맞는 것 같아. 왜 그럽니까? 사주보다 더 못 사는 분도 안 맞는 것 같다 그러고 또 사주보다 더 잘 사는 분이 있어요. 나는 사주가 요 정도 타고났는데 더 잘 살아. 그럼 이분도, 이분도 사주가 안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 운명은 우리 인간에게 칠십 퍼센트는 맞다.
어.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외가 있다. 그리고 우리 국민의 칠십 퍼센트는 사주대로 살고 있고 삼십 퍼센트는 사주를 벗어나서 더 긍정적으로 사는 분도 있고 좀 더 부정적으로 사는 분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바르게 노력하고 바른 깨우침을 가져야 되고 바른 지혜를 가져야 이 삼십 퍼센트를 긍정적으로 바꿔나갈 수가 있어요. 미련하고 멍청하고 부족하면 칠십 퍼센트 안에서 못 벗어난다. 근데 내가 지식을 갖추고 보세요. 이런 도원 공부도 하고 바른 인생관을 갖게 되면 삼십 퍼센트 긍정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타고난 사주보다 어, 더 업그레이드된 인생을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삼십 퍼센트는 운명을 개선시킬 수가 있다. 바로 그러하기 때문에 무당집에 가서 점도 보고 잘 보세요. 어, 미래를 예측하고 좀 더 잘 살아보려고 노력도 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와서 상담도 하면서 좀 더 잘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변화가 없다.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전혀 없다면 사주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삼십 퍼센트는 내 노력과 내 어떤 깨달음으로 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주를 보고 참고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주를 백 퍼센트 믿어야 되나 안 믿어야 되나 알고 싶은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답을 드릴게요. 사주는 백 퍼센트 믿을 건 아닙니다. 칠십 퍼센트는 밑그림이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는 믿어야 된다. 근데 삼십 퍼센트는 내가 개척할 힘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매일 필요는 없다 이 소리예요. 제 얘기는 칠십 퍼센트는 사주를 믿고 참고하는 게 현명하고 삼십 퍼센트는 내 노력으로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백 퍼센트 매일 필요는 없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아까 질문자께서 바꿔나갈 수 있냐고 물으셨는데 미리 알고 내가 미리 깨우치고 미리 방법적 노력을 하면 바꿔나갈 수 있어요. 하나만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궁합도 미리 보고 보세요. 내 팔자도 미리 알았어요. 그리고 내 팔자에 원진살이 있고 팥살이 있다는 거 알았어. 그리고 결혼을 딱 한 거예요. 그랬더니 내 성격이 정말 팔자대로 못되게 나타나. 어? 그때, 그때 내가 알아차리고 이게 내 운명이었구나. 그러면서 내 나쁜 습을 고쳐나가고 보세요. 내 행을 고쳐나가고 어? 내 마음을 바르게 갖고 어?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살작용이 약해집니다. 이렇게 있어도 약해진다. 그리고 이게 하나의 공부거리가 돼서 인생을 더 빛나게 살게 해줄 수도 있어요. 음. 제가 계룡산에서도 한번 이 강의한 적이 있는데, 이 살이라는 것은 나를 깨우치고 나를 자극하고 나를 더 바른 인생을 살게끔 하려고 이 사람들한테 다 트릭을 써서 하느님이 살을 주는 거예요. 어, 또 전생의 업연에 의해서 살을 받고 오는 것이고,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전생의 업연에 의해서 살이 받아지는 거고, 이 차적으로는 하느님이 바르게 공부해서 네 빚을 갚고 바르게 살아라, 바르게 깨우치라, 바르게 인생을 살게 하려고 또 그 트릭을 써서 미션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살이나 단점을 깨우쳐서 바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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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하면 운명을 삼십 퍼센트 개선시켜 나갈 수가 있다. 근데 내 팔자에 봐요. 팥살, 원진살 이런 게 있어서 내 성격이 지랄맞인데 잘 보세요. 자꾸 상대만 탓을 해. 그리고 하나도 안 고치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은 칠십 퍼센트 운명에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음. 내가 이걸 벗어나려면 내 깨우침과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이혼이나 아까 이별수 또 어, 건강 나쁜 거 이런 것도 피할 수 있냐고 물으셨는데, 내가 미리 알고 내 운명의 칠십 퍼센트 운명을 미리 알고 바르게 노력하는 자세를 가졌을 때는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때로는 내 팔자가 너무나 안 좋거나 운이 너무나 안 좋거나, 보세요. 내 팔자에 나쁜 살이 많이 들어있거나 할 때는 우리가 정성껏 기도도 하고 또 내가 어, 보시행도 하고, 어, 보행이라 그러죠. 어, 그리고 내가 이제 가족이나 친척이나 보세요. 친구들이나 대할 때도 늘 조심하고, 그리고 내가 학문적으로 부족하다면 갖추어 나가고, 또 깨우침이 부족하다면 마음 공부도 하고, 어? 이런 지혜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살작용력은 약해진다. 그리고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 제가 있죠. 여기 계신 분은 저한테 상담한 분도 좀 많이 계실 텐데, 상담할 때 팔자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거나 편중되어 있거나 어, 이분이 반드시 그 업을 풀어야 될 문제성이 있을 때는 제가 방편을 가르쳐 줍니다. 어, 당신은 당신의 노력으로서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만 내가 도와줘야 될 방법도 이런 게 있다. 그러니 당신이 내 말을 믿고 따르려거든 요렇게 요렇게 방편을 잘 해봐라. 이렇게 말해줄 때도 있어요. 바로 그 방편이 기운을 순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왜? 내 혼자 힘으로 다 해결하기가 어렵거든.
그러니까 어떤 선지자의 도움을 받아서 그 기운을 순화시키는 음, 작용을 하는 겁니다. 즉 순화시키는 역할을 에, 부탁하는 거죠. 음. 하나만 더 예를 들면 우리가 잘 보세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아파서 병원도 가고 한의원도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내가 조금 아플 때는 어때요? 의사 도움 필요 없이 내가 운동 열심히 해도 해결돼. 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근데 많이 아플 때는 어때요? 한의사 도움을 받든 양의사 도움을 받든 도움을 받아야 치료하기가 쉬워지지요. 그것처럼 내 운명이 많이 심각하게 단점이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는 내 혼자로 풀어, 내 혼자로 풀어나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방법도 몰라서 고초를 겪는 경우가 있고, 어, 그래서 그럴 때는 선지자의 도움을 받아서 지혜롭게 노력을 하면 그 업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방편이 실제 나쁜 기운을 소멸작용을 하고, 그래서 어, 우리 회원들 중에는 제가 이렇게 필요한 방편을 가르쳐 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건 방편만 믿고 내 노력을 하지 않으면 효과가 작아요. 음. 그 방편을 행하더라도 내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내 노력은 뭐예요? 내가 바르게 살려고 하고 상대를 위해 득되게 하려고 하고 내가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직장에서도 바르게 행하려고 하고, 어? 그리고 항상 소통하는 노력을 잘하고, 어? 그리고 내가 정말 참회 정신으로 인생을 사는 거죠. 나는 이러한 단점을 받았으니 나는 참회하면서 바르게 노력하겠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노력할 때 이 시너지는 크게 작용합니다. 한약을 지어주었더니 어떤 분은 한약을 정성껏 먹고 운동을 함께 하는 분이 있고, 한약만 먹고 맨날 잠만 자고 술 마시고 뒤집어져 있어요. 어? <laughs> 그러면 어떤 사람이 효과가 빠를까요? 어. 딱 와닿지요, 제 말씀이. 그래서 저는 의사로서 한약도 지어줄 수 있고 치료제를 줄 수 있다. 근데 이 한약만 믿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안 하면 그 병은 또 도질 수가 있다. 이 약을 먹고 치료하는, 이 약을 먹고 치료도 해야 되지만 본인들이 자신을 가꾸어 나갈 때 영원히 치료가 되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죠?